우리 어머님이 꽃과 같이 아름다우셔서 따님들이 다 이쁘셔서 최강 정력주, 정력이 필요하니까.
사장님, 주류 하나 더 주세요.
예, 가족 보기 좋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 자, 치얼!
건강하십시오. Cheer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들어서면서 큰 다짐, 금주를 하겠다. 작년에 술 먹은 횟수를 보니까 거의 뭐 이틀에 한 번꼴로 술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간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 큰 마음 먹고 술을 끊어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지만 또 요새 굉장히 핫한 인스타 또 맛집 겸 특이한 가게라고 해서 사장님이 담금주를 주는 서파 넓적갈비. 또 담금주는 건강 아니겠어? 해서 새해 맞이해서 와이프가 추천하고 인스타가 추천한 서파 넓적갈비 맛집이라고 하니까 또 가보자고. 아, 또 인스타 맛집 잘 믿진 않는데 먹어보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어? 예, 또 혼자 먹는 게 아니고 또 우리 집안의 큰 어르신들을 모시고 먹기 때문에 좀 긴장이 돼요. 가서 먹으면서 얘기해 보자고. 가자고! 아, 아버지가 먼저 드시고 계셔갖고 설명은 거두절미하고 그냥 먹겠습니다. <laughs> 새해 다짐은 금주인데, 예?
아니, 음료수라도.
소고기 미디움 같이 먹어야 되잖아.
우선 그냥 먹을게.
아버님 맛 어떠세요? 그 정도 익힘이 맛있죠?
네.
예, 요즘은 돼지고기도 미디움 웰던 드시는 거예요. 핏기만 가시면 바로 드세요. 빨간 것만 안 보이면.
네.
요새 그 돈가스 시키면 가운데 핑크색이잖아요.
네.
저희는 핑크만 사라지자마자 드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살짝 핑크일 때 드셔도 맛있습니다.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다. 응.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 오시고.
아하.
예, 저희 집 웰컴 드링크 야관문주입니다. 담금주 기본 30도라 독해서 주량 되시는 분만 추천드리고 혹시 주량이 약하다 싶으신 분은 반잔만 달라고 하세요.
먼저 먹을까? 여기다 부어.
다 갖다 버려. <laughs> 아, 먹고 말아야 돼.
에이, 먹으면 되지.
아, 그 첫잔을.
술 약하신 분은 반잔만 달라고 하세요. 어머니도 가득 드려요?
네.
예.
술이 제일 세요, 엄마가.
아, 그래요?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어머님이 다들 취했으니까 그만 주세요. 하면 제가 그만 오겠습니다. 주량 되시고 술 좋아하시면 담금주 오마카세 5잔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드세요.
아버지 덕담 해주세요. 새해인데.
아프지 말고 제일 중요해. 딴 거 필요 없어.
건강하게.
건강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파김치 먹어봐.
별로.
아, 일주일 만에 소주 먹네.
수분이 너무 없어. 그렇지 않아?
아직 안 먹었어.
대파.
놀러 가서 구워 먹는 숯불 바베큐 맛이 나네. 아니 무슨 연탄 그 통에다가 구워 먹는 맛이 나네.
아니, 숯도 되게 좋아 보여.
음.
맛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고기 많이 안 익혀도 되겠다.
고기 근데 맛있다.
네.
부드럽고 냄새 하나도 안 나. 제주도에서 먹었던 거보다 더 맛있네.
고기 익힘 이 정도 괜찮죠? 맛있게 드십시오.
사장님이 목소리가 상당히 좋으시네. <laughs>
풍채도 엄청 좋으시고. 아니, 나는 인스타에 엄청 유명해서 이렇게 주택가에 있는지 몰랐어. 그리고 이런 분위기인지도 몰랐어. 어머니, 고기는 괜찮죠?
응, 맛있어.
고기는 괜찮네, 진짜.
이걸,
근데 그 젊은 애들은 찾아서 걸려가. 거기도 이렇게 골목에 들어있어.
아니, 서울에서는 생갈비 잘 안 팔아.
서울에서는 안 팔지. 제주도에는 있었어요. 생갈비 판다고.
불날 땐 잠깐 치워주세요. 금방 타버려요.
네.
예. 그리고 불이 혹시 심하면 상추 한 장 올리시면 금방 꺼집니다.
네.
야, 이거 이렇게 자르더라고, 아까.
돼지 전문가인데 약간 지방 많은 부위에서는 약간 냄새 났어.
이거 편집돼 있어.
근데 살 부위는 냄새 하나도 없이 고소하고 맛있다.
가위로 잘라주면. 음.
그래요?
너무 무거워.
아니, 그리고 여기 이거 뼈는 빼놓자 우선. 뼈가 하나도 안 익었어요.
와, 근데 이거 뼈에 붙은 고기가 진짜 맛있어.
뼈, 살.
뼈부살.
원래 그게 맛있는 거야.
진짜 맛있어.
뭐?
갈비집에서 하이볼 파는 것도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와인 리스트가 있어.
돔페리뇽도 팔아요.
와인에 진심이셔.
음, 파김치 맛있어.
저게 대파김치.
먹으라고 지시를 되게 고급스럽게 한다. <laughs>
아빠 모자이크 해 말아. 모자이크 안 해도 돼?
자, 자체가 잘생겼네.
아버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빠 이거 말 못해.
아버님 참 졌으니까 왔습니다. 두 번째는 5년 숙성된 매실주입니다.
오, 매실.
예, 이거 여성분들이 저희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담금주가 맛도 좋고 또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나름 약성도 있고 좋은데 이제 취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했잖아. 그러니까.
사장님 성격이 되게 좋다.
자, 2차 매실주 가시죠.
야, 건강을 위하여.
짠.
최고야, 그게.
맛있어.
건강을 위하여.
괜찮아?
근데
어때? 약간 매실청, 어쨌든 그,
좀 더, 그냥 더 섞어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소주 딱 좀 타니까 맞나요?
아! 제가 원하는 맛이에요. 이 정도는 돼야. 그지, 그지, 그지. 우리 입맛에는 소주를 좀 더 타야 된다.
왜냐면,
고기가 너무 맛있어.
고기?
참고로 나 술 안 먹었어.
고기 얼른 먹어.
아, 저
빨리
네.
사장이 딱
먹어.
된장, 냉면도 있네.
나하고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물냉 비냉. 같이 하나씩 시키시죠.
아니, 그래도 혹시.
너무 맛있어. 아빠만 먹었냐고, 그거를.
아니.
비린내 나는 거, 돼지 비린내.
안 나, 안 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고 냄새 맡아보라고 했어.
나 안 나는데?
먹을 때 이상.
한 첫 숟가락에.
얘는 안 나.
숟가락에.
나는 데가 있어.
그래서 내가 앞에
어?
대부분 안 나는데 조금씩 나는 데가 있어.
같이 있고 내가 이렇게 맡아봤어.
응. 그럼 양념 하나 시킬까?
양념 하나만.
어, 하나만.
하나만 맛보고. 근데 이거 왜 4개 시켰어?
먹고, 내가, 아니, 내가 그래서 생둘 양둘 시키라니까.
아니, 갈비랑 양념갈비밖에 없는데 메뉴가 두 개밖에 없잖아.
그래서 둘 시키라니까 저 새끼가 댕이 맛있어 이래가지고.
아니, 어차피 생갈비 먹고 양념을 구워야 되는데.
처제 고맙다.
핸드폰에 꼭 설치해서 찌리리 울리게 해놔.
금준 글렀네.
안 해도 써. 야,
여기다
이렇게,
자, 세 번째는 대나무주입니다.
우와, 대나무.
대나무.
오!
안 먹어본 거다.
네, 향 아주 좋아요.
안 먹어본 거다.
아들이야, 사위야?
사위입니다.
사위가 한 명만 먹고 가는데 한 명만 취하십시오.
듬직하니까. 아, 나는,
향 아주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
어? 2박 3일은 <laughs> 대나무주라는 거는 대나무 통,
옛날에 대통주라는 술이 있어서 먹어봤는데 그거보다는 약간 독하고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는 나는 대나무 담금주가 생각보다 제일 좋네.
우리나라 소주도 대통령
엄청 달아.
한참 난
그죠? 달죠?
나 살짝 맛봤는데 나 이거 원픽.
맛있. 어, 너 이거 나도.
나 지금까지 이게 1등.
야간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이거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좀 좋다.
이게 제일 그죠? 그죠? 그죠?
괜찮다. 깔끔하게. 이게 꼭 양주 같아.
어, 맞아. 어제 먹은 샐러드랑
향도 좀 있고 막 달지도 않고.
그래서 난 싫어. 난 양도 안 먹어.
이게 양주 같아. 이거 아니.
역시 장인어른은 남들이 좋은 건 다 싫어. <laughs> 다 싫어.
정확하다, 정확해.
남들이 좋으면 싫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얘 괜찮아, 맛있어.
근데, 아, 맞다.
나는 이게 제일 좋다. 대나무술 맛있네.
받아놓고 조금씩은 먹겠지.
아니, 우리 집 뒤에 있는 대나무를 꺾으러 가자고. 저희 양념도 하나만 주세요.
몇 개지?
그 서른이 아니야.
엄마도 여기 지금 우리 내가 먹어봤.
자꾸 현타가 오네.
안 먹어봐.
양념이 그 양념이 아니네. 단 양념이 아니네. 그 양념이 아니네. 먹어봐야 나 궁금하네, 이것도. 냄새는 좋은데?
아니, 근데 생고기잖아요.
미림하고 뭐 후추하고 그냥 소금하고 참기름 들어간 것 같아.
수원성갈비.
거기는 마늘이 엄청 들어갔잖아. 사장님이 <laughs> 보고 웃을 수도 있겠죠?
기름은 기름이 많이 들어가면
미림 안 들어갔는데. <laughs>
혹시 불 세야 되면 이 버튼 누르면 세집니다.
아, 네.
누를까요?
네, 뭐야 그거?
이걸
아, 환풍기 밑에 이게 연기 빨아들이는 거.
거기
아버지 한잔 올리겠습니다.
엄마 약간 기대하고 있어.
뭐를?
담금주 다음 건 뭘까?
아니, 집에 있는
엄마가 좋아하네.
집에 있는 거나 먹어.
남은
엄마가 좋아하네.
아니, 어머니 집에 있는 거 하나씩 꺼내놓고 저희 한 잔씩 먹으면 안 돼요? <laughs>
냉면 하나 먹으면 안 돼요?
냉면 드세요.
네.
먹을 거예요.
냉면 시킬까요?
이거 맛있다.
갈비가 맛있어요? 나 하나 뜯어봐야겠다. 아니, 내가 이거 먹을래. 아, 이게 맛있을 것 같아서 내가 갖고 온 거야.
나무한테
이게 양념인 거지?
이게 이제 양념이야, 이게.
다 양념이에요.
아니, 나 이거는 진짜 맛있다.
그지?
대나무 자르러 가야겠다, 진짜.
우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대나무 잘라와야겠다. 대나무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향이 너무 좋은데, 나. 소주보다 훨씬 좋아. 소주로 담근 술인데 소주보다 좋다는 게 이상한 소린가?
세 번째는 십전 대보주입니다.
어? 또 있어?
십전 대보탕 한약재를 1년간 진하게,
오!
한약 냄새가 나잖아.
예, 1년간 진하게 우려서 몸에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100개가 넘어서 이제 대나무 다 먹으면 다른 것도 까고, 또 이거 다 먹으면 또 딴 거 까고, 그러니까 이제
감사합니다. 아,
뭐가 걸릴지 모르는 거야.
예, 랜덤이죠. 그래서 오마카세입니다. 정해진 게 아니라.
양념 하나 더 먹자.
얘는 그냥 먹는 거지?
맛있어?
아빠는 싫어할 타입이야.
그래야 되는 거야.
진짜 맛있네.
왜 맛있죠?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네.
응. 떡볶이도 있고.
그 맛이
맛있어요.
아니 그거를
이거는 냉면.
약간 빨갛거든? 약간 지리거든요. 먹어볼게.
배에서 썼다는 거야.
엄마,
생강하고 마늘하고 갈아서 건더기를
아니, 그게 이제
아, 이거.
빼고.
아, 근데 양념이 맛있네.
맛있어?
나 양념 맛있네.
정신 차려. 가다가 쓰러지면 안 돼.
제가 어머니 업고 가겠습니다.
아니, 오빠는 나 업어야 돼.
<laughs> 너 안 쓰러져. 안 쓰러지더라고.
하면 이거예요.
냄새는 계피.
그때가 제일 좋아요.
한약 맛이 나네? 술 같지 않아, 이거는. 아직도 대나무 술 1등. 아, 양념갈비가 맛있네, 나는. 양념갈비 훨씬 맛있어.
할아버지 휴게소 거기 우리가 벌써
와이프한테 말 걸고 싶은데 와이프한테도 말 걸 시간이 없다. 우선 생갈비가 맛은 있었는데 사이사이에 이 돼지 레이더에서 냄새나는 부위들이 좀 있었어. 지방 부위라든지 좀 돼지 냄새 나는 데가 있었어 갖고 그것 때문에 냄새 안 나는 양념갈비가 우리가 알고 있던 단맛의 갈비가 아니라 약간 이제 MSG가 들어간, 그리고 이제 돼지 냄새가 향이나 이런 거가 양념으로 조금 덮어진. 하나 더 먹고 얘기하자. 막 달지 않고 촉촉하고 냄새 안 나는 그 정도의 맛이다. 나는 양념갈비 훨씬 추천. 개인적으로.
우리 가족이 이렇게 외식을 하면서 엄마가 이렇게 신나는 걸 처음 보는 거야. <laughs>
장모님은 담금주를 좋아한다.
아니, 이제.
어머님이 이게 생갈비도 이제 처음 드셔보시고 이게 막 이렇게 사장님이 이게 술 갖다 주고 막 이런 이것저것 맛볼 수 있는 이런 것 때문에 이게 기분이 좋으신 거지.
그러지? 그러지.
그리고 사위가 같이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기분이 제일 좋으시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비빔이죠? 아버지가 비빔.
이게 비빔이야?
민정이 비빔.
잠깐만.
내가 저 무조건 들라고 하지 마.
계란 다 먹었어?
응. 항상 노른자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계란이 여기저기서 오네 막.
그럼 이것도 내가 먹어. <laughs> 7,000원?
확실히 맛있다고.
어때?
난 좋아.
내가 먹을래. 면이 역시 함흥냉면이 내 스타일이야.
후식 냉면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고퀄, 조금 괜찮은 느낌이다.
오셔서 어울리는
생갈비 테이블 하나고 대부분 양념갈비를 먹어. 양념갈비가 일반적으로 모두에게 좀 먹히는 맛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많은 테이블들이 다 먹고 있으니까. 응?
저희 집 담금주 오마카세 원래 5잔 코스인데 어머님이 술 워낙 담금주 좋아하시니까 한 번 더 올게요. 우리 어머님이 꽃과 같이 아름다우셔서 따님들이 다 이쁘셔서
어?
자, 꽃과 같은 미녀들께만 드리는 국화 꽃잎주입니다.
아, 국화꽃잎.
그 향 아주 좋습니다.
다리 짜서.
아, 어머니 지금
화가 났다.
자, 남자들은 최강 정력주, 정력이 필요하니까 오자주예요, 오자주. 자자로 끝나는 정력에 좋은 열매 5개입니다. 구기자, 복분자, 오미자, 사상자, 토사자. 자, 이게 정력 1등주예요.
아, 구기자는 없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도 8시 다 돼가면 한 잔 시작하니까. 자,
아, 사장님도 한잔 하세요?
화기애애한 가족 보기 좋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 자, 치얼!
건강하십시오. Cheers.
자, 저희 이제 이별주 남았어요. 가시기 전에 이별주 달라고 하세요.
이거 오빠도 먹어야 돼. 오빠도 이거 한 입 줘요.
야, 이 맛은
정력을 위한 술이래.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담금주 맛의 정석이다. 약간 담금주 우리가 맛보면은 느낄 수 있는 그 맛이야.
나도.
그게 왜냐면 복분자가 들어가.
모형제 맛이야. 모형제.
이거 국화. 국화 꽃잎주.
국화. 나 좀 남겨줘.
하여튼 오자,
다 먹지 말고.
오미자,
좀 쓴, 네.
어? 이거 고급져.
그래. 저 기대하고 있어요.
먹어봐봐. 맛있어.
맛이 나거든. 그러니까 싫은 거야.
난, 양주 비슷한
아닌데? 뭐야?
정말 좋네요.
맛.
그치? 이거 좋지?
<laughs> 아니, 이게 아까 대나무 통술이랑 맥락은 비슷한데 향이 달라.
아, 그래.
아, 근데 얘가 더 쓰다.
그래, 왕.
이거 약간 고급진 맛이.
얘가 더 쓰다. 근데 대통주랑 비슷한데 향이 다르고 좀 이게 좀 길게 가.
이거 뭐냐면은 오미자, 구기자 막 이런 게 들어가는
다 먹었어? 좀 남겨달라니까? 아니, 안 먹어. <laughs> 먹어.
왜?
더러워?
아니야, 안 들어.
더러워?
아, 먹을 수 있어. 아, 나 못 먹겠어.
어머니 껍데기 드시죠?
너무 좋아.
가자마자 남은 거야. 진짜 바로 나와가지고 밥도 안 먹고.
근데 양념장 안 들어간 게 더 맛있다.
우리 거? 어휴, 아유, 뭐야, 야, 불이다, 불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불이다. 사장님이 입담이 좋으시네, 기본적으로. 말씀을 잘하시네. 내가 진짜 껍데기 안 먹는데.
집인데 그 껍질이
나는 껍데기 비선호.
아니, 여기는 양념 맛이 그렇게 세지 않아.
아니, 그냥 생껍데기 같아.
그냥 진짜 생껍데기 느낌.
아, 똑같아. 여기도 생각.
아, 네. 돼지 냄새는 안 났어. 엄청 예민한데 돼지 냄새는 안 났어, 껍데기에서. 저 근데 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아버지 굉장히 행복한 얘기 즐겁게 하시는 거 저 알거든요. 근데 어머니랑 이렇게 따님이랑 이렇게 같이 다 같이 행복해야 되는데 아빠는 너무 아빠만 행복해.
정답.
나는 그거는 불만이야.
아니야.
아, 장인어른 난 그건 불만이에요.
아니, 내가
같이 행복해야지 왜 장인어른만 행복해. <laughs> 아, 뭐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아버지 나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때 아버지 헬스장에서 아니 그 찜질방에서 자주 만났었거든요. 그 보광동 거기. 아버지 찜질방에서 그때 그랬어요 저한테. 제 친구들이랑 고등학생일 때 막 이렇게 찜질하고 있는데 아저씨 가슴 운동 많이 했어. 이거 아버지가 하셨거든요. 아버지 그때 가슴 자랑했어요 이렇게.
나 지금도 운동해. 딱 샤워 나오면 너무 멋있는 거야.
아, 나 아버지 지금도요? 나도 되게 자기애가 많은 사람이잖아. 아, 아버지 못 이기겠는데? <laughs> 아버지 기분 안 좋으신 거 아니죠?
아빠 그런 거 없어.
난 그런 거 없어.
<laughs>
왜 날 자꾸 쳐다봐? 뭐 줘?
이별주 줄 테니까 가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셔갖고. <laughs>
가기 전에 이별주 달라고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9시 돼가면 이제 맥주에서 소주로 바꿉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 어머님이랑 자기 전에 뽀뽀 한번 하라고 솔잎주.
아, 그럼 나 안 먹어.
<laughs>
자, 향도 엄청 좋고 입을 상쾌하게 해줘요. 제가 그래서 이별주를 많이 추천하는 거예요. 예, 두 분 건강하시고 아버님 다음에 오시면 제가 구기자 뿌리주 자연산 한 잔 드릴게요.
어, 예.
아, 저는 담금주 종류만도 100개가 넘고 술로 치면 막 이걸로 치면 한 수천 병 되니까.
예, 아까 예, 예.
사장님 정말 궁금한 거, 왜 로얄 살루트 38년산이 저렇게 많은 건가요?
아, 원래 술을 좋아하니까.
드시는 거예요? 그럼 저거 챙겨 드시고? 파세요?
아, 싼 거는 저도 먹고 비싼 건 간지용.
너무 간지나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니, 38년 못 구하는 거 알죠? 저 단종됐어요.
예. 예, 그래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
저거는 못 구해요. 그래갖고 제 와인은 이 가게 반만한 셀러 있습니다. 그거 보면 기절합니다.
아, 사장님 진짜 술에 진심이신 분이구나.
저는 돈 벌면 술 사요. 술 모아요.
아, 존경합니다.
어,
아, 그런 칭찬을. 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아, 이 대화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아버님 내가 보기에 아버님은 여기 이미 푹 빠졌어. 또 오시겠다. 어머니 다음에는 말만 하지 말고 그걸 갖고 와야 돼. 그 술을. 아까 무슨 상? 반상?
만사?
만남은 그때 없어졌어요.
없어. 왜 다 먹었어?
아씨, 못 믿겠다. 아, 사기당했네. 와, 다음에 오실 때 제일 맛있는 거 저기 물병에 살짝 담아 오시는 거예요. 제일 맛있는 거. 아버지 기분 좋은데 한 잔 더 드려?
너무 맛있었어.
기가 막힌 거? 자, 자리 났다. 생강나무 아세요? 생강나무? 나무가 생강하고는 일도 관계가 없는데 생강향이 난다 그래서 생강나무예요.
네. 그래서 생각나무야.
자, 근데 생강나무가 봄에 꽃이 폈을 때 술을 담갔는데 그 담근 술을 걸른 거예요.
네.
향 기가 막혀. 생강나무 꽃주. 야, 이거는 나도 아버지한테 빠져서 한 잔 드리는, 이거는 내가 단골 아니면 안 줘. 그리고 꽃은 원래 미녀분들께만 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아마 마셔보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 아, 이런 술도 있구나. 아, 근데 요새 이렇게 사진 찍는 사람이 많아서 걸르면 간지가 안 나잖아. 근데 그리고 술 좋아하시면 아시지만 어머니, 걸른 다음에 오래 보관하시는 거예요.
이거 나
네.
재료째 보관하면은 맛없어요.
네, 맞아.
걸르고 1년, 10년, 20년이 중요한 거지.
네.
그러니까 당장 집에 있는 술을 걸러서 먹어보고 한 달 있다 먹으면 향이 틀려요. 걸러놓고 한 달 정도 있다 드셔야지 후숙이 돼서 맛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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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진짜 이별입니다. 자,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돼지고기 그럭저럭 뭐 솔직히 생고기는 약간 냄새나는 부분도 있었다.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실제로 우리는 생갈비를 먹어봤었지. 뭐 제주도에서 먹던 맛이랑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괜찮은 가게였고, 뭐 사실 제일 best of the best of the best였던 거는 사장님의 말빨 그리고 맛있는 담금주. 뭐 재밌잖아. 재밌으면 됐지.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